캠핑카에 짐을 싣고 와서 이렇게 이제 베이스 캠프를 치고 있는 거죠. 열정들이 대단하십니다.
아유, 이거 혼자 하려면 한참 걸려요.
한참 걸려요.
그냥 뭐
아, 이렇게 고정하는구나.
여기다가 이제 요리도 해먹고, 예, 고기도 구워 먹고,
네. 아, 바비큐도 해먹고.
겸사겸사 그냥 다 하는 거예요, 그냥.
아, 끝내줍니다, 진짜.
예, 부지런 안 떨면 못해요.
맞아요. 캠핑이 부지런하지 않으면 절대 못하죠.
예. 캠핑은 무조건 부지런해야 돼요.
여름에는 이 자크를 열어서 개방하면 되고, 겨울에는 이렇게 닫아서
예. 그렇죠.
안에 난로 피우고, 어, 바비큐 해먹고. 아, 좋습니다.
약간 들고 봤더니 약간 좀.
예, 굴뚝 중심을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화목난로 설치해서 이렇게 오늘 밤 하루 주무신다고 하네요. 여기는 염전해변입니다. 전어 들어왔습니다. 전어.
전어 들어왔습니다. 전어. 드디어 전어. 와, 전어 헛거리 잡았어, 헛거리. 나이스.
아, 아까 텐트 준비하시더니 지금 투망 치러 가신 것 같아요, 형님께서는. 자, 오늘 이렇게 염전해변에 도착해서 한 다섯, 여섯 시간 투망을 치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투망인들의 성지예요. 겨울에 수온이 조금 따뜻해서 많이들 오는 장소입니다. 일반인들은 잘 모르죠. 지금 저 멀리 보게 되면 몇 분 정도 아직도 투망을 즐기고 계시네요. 새벽부터 투망을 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해 뜨기 전에 원래 조과가 좀 좋다고 해요. 간만에 어, 겨울 투망 와서 하루를 즐겁게 보냈습니다. 저는 이제 돌아가서 전어에 좀 썰어서 지인들과 소주 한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분은 좀 상당히 깊이 들어가서 투망을 던지고 계시네요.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